지금은 2022년 9월 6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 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세계여행이 꿈이었는데요. 세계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Contactless 제품이 있다고 해서 자, 지금은 하루 전날 밤이고 이 짐들을 이제 한번 가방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무거워. 9kg. 작은 가방은 5.4. 그러면 총 14.4kg. 네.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싱가포르를 첫 국가로 선택한 이유는 크게 없고, 첫 번째는 일단 비행기 표값이 쌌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첫 세계 여행을 조금 안전한 나라에서 시작하고 싶었기 때문에 싱가포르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제가 좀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지금 새벽 4시고 한국 시간으로는 5시인데 아직 뭐라 그래. 버스가 안 다니기 때문에 그때까지 공항 노숙을 하다가 한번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Hello. Can I buy the EZ-Link?
EZ-Link?
Yeah.
No EZ-Link. Out of stock.
Where?
Yeah, you have to go. You wait around 5 o'clock, ah. You go downstairs MRT station.
I want to take a bus.
5 o'clock.
I want to take a bus.
Take a bus. But you want to buy the EZ-Link, right? EZ-Link, you have to buy that. Yeah.
아, okay. Thank you. 아니, 인포에서 저 편의점에서 살 수 있다 했는데 배신감 드네. 일단은 아까 거기 편의점 직원이 MRT에서 이지링크를 사라 했으니까 MRT 앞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여기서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사람이 올 생각을 안 해. 근데 저랑 같은 동시 외국인들이 여기 앞에 서 있어요. 아, 근데 아직 5시 20분밖에 안 돼가지고 첫 차 오면은 또 사람이 올 것 같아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올 기미가 일단은 안 보이고 한 3, 40분 뒤에야 열 것 같고 그 옆에 계시던 분들 보니까 그냥 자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찍고 들어가는 것 같길래 저도 그냥 버스 터미널로 가보려고요. 이러다가 <laughs> 지금 여기 빙글빙글 몇 번 도는 건지 진짜로. 창이공항 이게 지도 다 외우겠어. 응? 일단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쭉 버스 타는 것들이 있네요. 제가 탈 버스는 24번. 언제 오나 근데?
பார்த்தால் அது குறித்து பேருந்து ஓட்டுநரிடம் தெரிவியுங்கள்.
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여기 버스 구조가 굉장하게 민망하게 생긴 이렇게 앞사람과 마주보고 가는 그런 구조네요. 아우! 아! 드디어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숙소를 찾아 걸어가고 있습니다. 동이 터가지고 굉장히 괜찮아요. 진짜 딱 동남아 분위기인데? 약간 베트남 같기도 하고 태국 같기도 한 그런 분위기? 뭔가 제가 상상하던 그런 싱가포르의 모습은 아니네요, 일단. 난 약간 부산 같은 느낌을 생각했는데.
열린다.
Okay, you are here, Paya Lebar, right? Paya Lebar. If you go Circle Line direction, Marina Bay, okay? And don't take the one going to Dhoby Ghaut. There's two lines. One going to Dhoby Ghaut. If you take Dhoby Ghaut, you get off at Promenade, okay? So going back, you take Marina Bay. So Marina Bay is over here, okay? This side is Marina Bay side. Opposite, far away, you see the Merlion. If you on that side, you have to go to open space, okay? Open space. Open space, okay? If you click, you can.